잘 지냈어?
그럼 오빠 옥수수만 먹어.
Oh my god. Wow. 선물.
대박.
요거 공차 초당 옥수수인데요. 먹을만해요, 그냥. 근데 이제 아, 먹을만해.
아까 이상한 표정 지었잖아.
근데 좀 많이 달고 옥수수 알갱이가 슈팅스타처럼 터진다는 점? 한번 먹어보길 권장할게요. 먹을만함.
맞아, 한 번쯤은 먹을 만한 것 같아. 근데 한 번 이상은 아닌 것 같아.
공차에서 뭐 제일 좋아해?
나 맨날 이것만 먹거든? 자몽.
아, 저거. 어.
자몽에 알로에 넣은 건데 나 이거 맨날 당도 100으로 먹는단 말이야. 근데 다이어트 하려고 당도 70으로 했거든? 근데 좀 밍밍한 것 같아.
대만 거 아님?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타이완 number one! 조회수 떡상한다.
마지막 해외여행이 대만이었어. 개슬프다.
그 지금 아프가니스탄 전쟁 났잖아. 전쟁이 아니라 탈레반이 집권했잖아. 탈레반이 집권하면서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사람 홍지영 친구 아니야?
그니까.
이거
아니?
찍어봤자 뭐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그니까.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쉽다. 아, 요거 주영이 그림이네. 아, 주영, 지영이었나?
응. 아니야, 박주영이야.
아, 한 번씩 시켜야 되는데.
나도. 같이 시키실?
그치, 소영이 거야.
아니, 다들 그림 버리고.
왜 자기들 걸 다 안 가져가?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될란가?
이렇게 최대한 벌려볼게.
아, 이거 좀 웃긴데?
와, 고마워. 참고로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이야.
아, 리얼리? 언니 나 유튜브 출연시켜주기로 했잖아.
나 지금 나오고 있어.
야, 이거 <laughs> 너무 너무 기괴하잖아.
그니까.
아, 근데 아니,
고마워.
오빠 털 다 뽑히겠어.
야, 이거 고마워.
아니야.
자, 뭔가 더 disability가 생겼어.
아니, 편해 보이라고. 보이라고?
그니까.
편하라고.
보여주기식이야?
나 너무 숨 막혀. 고마워.
어, 여기 맛있는 거 많네?
그러게.
뭐 하나 먹을까, 우리?
고마워, 한지. 이거
아니, 저 사람 수염이 어떻게 된 거지?
아, 보여줄까?
보여줘. 나 좋아해.
기다려봐. 나 지금 한타 하고 있어.
좋아해?
알았어.
약간 해적 같은데?
깜짝 놀랄 텐데.
이게 내가 패러독스를 발견했거든?
많아서 깜짝 놀랄 텐데.
털을 기르면 남자들이 좋아하고 여자들이 싫어하고, 털을 정돈하면 남자들이 싫어하고 여자들이 좋아해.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야?
근데 나 올라가는 거 싫어.
재미없어. 저런 미대생은 필요 없어.
저런 미대생 이러고 있네. 야, 일로 와. 얼른 찍어.
야, 오늘 이민재 최준룩 입었다고.
나 이거
최준. 아, 최준 목소리 어떻게 내더라?
좀, 어,
미안해요.
그리고 머리 이렇게
괜찮아요?
앵앵대야 돼.
해줘.
아, 머리가 잠깐만.
머리가 최대한.
한쪽으로 넘겨야지.
그게 엄청 머리가 길어야 아마 될 거야.
오빠 근데 나름 진짜 지금 변태 같아.
괜찮아요?
아, 열받아.
어? 키스 할 뻔했으면서 가자. 너무 추태 부리는 것도 좀 그렇고.
너 왜 오늘 화장 안 했어?
아, 뭘 그런 걸 시켜. 아, 이거 안 돼.
오빠 스스로 했잖아.
아.
뭔데 이게?
열어봐.
저 죄송한데 나와주실래요?
그럴 마음이 없는데.
와, 이게 뭐야?
죄송한데 나와주실래요?
기다 기다 기다.
나와!
짜자잔.
짜자잔.
아직도 뭔지 모르겠어. 뭐야, 이것도 선물이야?
나와 그래.
이게 뭔데?
언닌 사랑받는데.
뭐라고?
언닌 사랑받는데.
러브.
사랑받고 있어.
너무 귀여워.
스카프야?
아니?
그냥 이거 해놓는 거 아니야?
시폰 포스터.
너무 귀여워.
스카프 아니야?
아니, 포스터야.
아니라고 계속 얘기하잖아.
어.
어때?
너 멋져.
패셔너블해졌어.
해리과 같아?
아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했어.
오늘 몇 월임?
오늘 몇 월이야?
8월.
8월.
내 생일 몇 월임?
상아 생일 8월.
내 생일 5월인데.
5월.
이제 받은 게?
어.
<laughs> 레전드네.
와, 상아야 생일 축하해.
해외에서 아니야?
아니, 돈이 없어가지고.
해외 배송 매달 보내. 생일 축하해, 나야. 와. 다른 사람들이랑 뭐 하고 있나 보네.
얘 졸전 얼마 안 남아갖고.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진짜 1도 안 보여.
그러니까. 아니, 저 창문 열려있는 거에도 빼꼼 나오는 사람이 없어.
응. 됐다. 너무 많이 하면은 저희 같이 있을 텐데 노는 걸로 보이니까.
노는 거 아니야?
밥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하고.
결국 아무도 우리랑 밥 안 먹어줘서 집 간다.
아, 왕따 미대 대학생. 아싸 대학생 저.
오빠 완전 오늘 컨셉이랑 딱 맞는데? 너드한 왕따 찐따.
그니까. 네.
어쩔 수 없지. 아니
이거 그냥 중세 방패잖아.
<laughs> 진짜 최준 나오기 한참 전에 정근이가 거울 보고 있었는데
그 사람 진짜 라이프가 그냥 최준이었나 보다. 쉣.
정말 거울 딱 내리자마자 그 오빠 얼굴이 있었던 거야.
우와.
그래가지고 정근이가 어 뭐야 이랬는데 그 오빠가 어 예쁘다 이러고 갔단 말이야.
어, 어, 미친놈인가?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최준 나왔을 때 아 뭔가 어디서 막 들어봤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미쳤다.
짜잔. 여긴 롯데월드.
가천대생들한테 보여주면 되겠다. 미래 신입생들.
자, 여기로 나가면 롯데월드가 나온.
롯데월드는 아니야.
어, 구라야.
우울한 수서역이 나와요. 아무도 없는 수서역.
나 지갑 어딨지?
이거 사진을 찍으려면은 거꾸로 붙여야 돼. 아, 근데 반전하면 되지. 사진 찍어서 뒤집으면 되겠다. 그치? 뭐 어디다 붙일까? 여기다 할까?
지금도 찍고 있는 거야?
여기다? 여기다?
응.
여기다 할까?
그래.
응.
어, 그래. 하나하나씩 하자.
어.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해가지고.
조그맣게 해가지고. 불 켤까 잠깐?
어.
불 켜는 게.
아, 웃겨.
간지 안 나, 불 켜서. 어, 그치? 간지 안 나지? 야, 켜는 순간 끝이야.
어. 근데 왜 키는 건데?
아니, 이거 괜찮아?
여기 피 맞아?
보여? 보이겠다.
야, 불 켜놔, 잠깐.
야, 내가 몇 개 잘라줄게.
간지가 안 나는데.
그래, 잠깐. 어쩔 수 없어. 잠깐 켜놔.
맞아, 완성도만 찍으면 되지.
그거 먼저 붙이고 있어봐.
에.
아니, 여기도 하려 그래. 여기.
아, 거기 하려고? 돌아, 이렇게 돌려?
서인영이네? 이 새끼 서인영이네?
나 서인영이야. 누가 싸가지 없게 고개를 까딱거리나.
야!
야.
야, 시켜, 누가? 마개 같은 거 어디 갔지?
여기 그래.
야, 야,
저거 아니야?
이거 내 거야.
아치형으로 해? 야, 씨발, 내 말 들어봐.
어.
아치형으로 해?
찾았어.
이렇게?
그래, 야, 너무
아, 해, 해.
이렇게?
삐딱하잖아.
뭐 어떻게 해줘?
지드래곤이야.
이렇게.
피는 얌전히 냅두자.
아, 그냥 똑바로 붙일까?
아, 그냥 붙이고 그거
아, 누가 자빠진 거?
나야.
나야 나. 야, 여기 집 주소 뭐야? 배달 시켜.
어, 그래. 림다로 시켜야 되는데.
중앙동?
아, 기다려.
기다려봐.
아나운서인데?
이거야?
중앙동?
중앙동.
중앙동? 너희 집 주소 유튜브 나와도 돼?
어.
삐처리 해줘, 삐처리.
야, 형 안 돼. 그거 안 돼.
아, 다 들켜, 다 들켜.
좀 정직하긴 하다. 괜찮아.
맞아?
아니야, 그러고 불을 끄면 멋있을 거야.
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불 꺼봐. 야, 그거 불 안 나?
오!
오!
야, 나와.
오야, 이쁘다.
야, 미쳤어. 오. 야, 지금.
야, 이쁘다.
아, 씨발 그림자.
야, 이 색깔 멋있는데?
어. 갠지난다.
진짜. 어, 미안.
씨발.
자, 이제 다 같이 누워가지고 우리 이제 음식을 잘 시켜봅시다.
네, 시킵시다.
야,
야, 저 변태, 진짜 변태 같아.
잘 어울려.
<laughs> 야, 밑에 자르고 올리면 돼.
진짜 이상해.
야, 너 그거 우리 그 교복 사진 그거 아니냐? 그 마네킹 입혀놓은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이상해.
와, 잘한다 보다. 많이 친해. 아, 벗으라고. 마음에 드는 거 알겠는데 벗으라고.
아, 재밌다.
아, 이거 못 올리겠지? 너 약간 웨이터 같아.
야, 근데 너 이러고 약간 가로수길 같아. 지랄이야.
내가 살짝 밑에만 찍을게. 가슴까지 안 나오게 찍을게.
기다려봐.
너무 웃겨.
아, 진짜 웃겨.
야, 멋있다.
아, 진짜 웃겨.
벗고 먹어, 너. 지랄이야.
원래 벗고 먹어.
이 새끼야.
야, 약간 조끼 입고 입어. 야, 근데 진짜 개 맛있게 생겼.
그니까. 이걸 찍어야 돼. 그래, 이걸 찍어야 돼.
야, 너 여기잖아. 니 여기 반이네.
아, 맞네.
어.
와, 진짜 오랜만이다.
정원이,
어떻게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 야, 나 뭐야?
야, 너 개눈꺼리다.
야, 눈
그러게, 니. 아, 근데 얘 원래 맨날 개눈.
어, 씨발, 나다.
아, 너야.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 다른 반이었나?
야, 우리 왜 이렇게 얼굴 아!
어, 다, 아니, 너희 둘이 같은 반 아니야?
어, 진짜?
그랬던 것 같아.
<laughs> 씨발. 아, 씨발. 어떡해? 옛날에 수원이가 잠깐 봤어.
에? 수원이요?
어떻게 옛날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어?
야, 당연히 저기서 나올 줄 알고 저기서 계속 찍고 있었는데.
아니었다고?
이거 진짜 개재밌다.
우리 학생들이 뭐 5년 후, 10년 후에 정말 이렇게 그때 이렇게 오래간만에 보고 그런 것들을 내가 벗어날 수 있었던 거는 갑자기는 안 됐던 것 같고 어쨌든 환경을 바꿨던 것 같아요. 환경.